이번 추석은 대체 휴일이 처음으로 적용돼 연휴가 꽤 길었는데요. 학우 여러분들께서는 고향에 잘 다녀오셨나요? 하지만 고향이 다른 지역인 학우분들의 경우 명절마다 버스를 예약하는데 많은 불편 겪으셨을 텐데요. 이에 우리 대학 총학생회에서 매년 고향으로 가는 추석 귀향버스를 운행해 학생들의 큰 호응을 얻고 있다고 합니다. 양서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5일 한가위를 맞아 고향에 내려가는 학생들을 위한 귀향버스가 대강당 앞에서 출발했습니다. 행선지를 확인하고 학생들이 줄지어 버스에 오릅니다. 무거운 짐을 싣는 모습까지 여느 터미널의 모습과 다르지 않습니다. 전남대 총학생회의 제안으로 마련된 추석 귀향버스는 전국 각지에서 모인 학생들을 배려하고자 총학생회에서 내놓은 묘안입니다.
일단 학우들이 이제 편하게 많이 이용해 주시면은 저희는 감사할 따름이고, 이제 이런 부분들이 저희가 또 준비하긴 했지만 또 학우들한테 많이 의견 여쭤봐가지고 또 가장 많이 또 사시는 지역으로 또 그리고 배차를 좀 하다 보니까 또 학우들께서 더 많이 또 알아주시고 더 이용해 주시는 것 같아요.
추석 귀향버스는 미리 총학생회 SNS를 통해 공고한 뒤 총학생회가 직접 선착순으로 신청받아 진행했습니다. 귀향버스의 노선은 순천, 목포, 여수 등 총 17곳으로 13대의 대형버스가 학생들의 귀향을 돕기 위해 운행됐습니다.
이때까지 저 이거 몰랐을 때는 광천에 돈 다 내고 <laughs> 이제 정문까지 가가지고 버스를 탔었는데 바로 여기서 3,000원 간다는 그게 너무 생각을 너무 잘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알고 나서 2학년 때부터 항상 이용을 해오고 있어요.
버스 요금은 3,000원에서 4,000원 사이로 일반 고속버스 가격의 반값으로 운행됐습니다. 부담 없는 가격에 고향으로 향하는 도중 간식까지 제공되면서 올해도 추석 귀향버스는 좌석이 거의 매진되며 학생들의 호응은 뜨거웠습니다. CUB 뉴스 양서연입니다.